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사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아멘. 시편 사십팔 편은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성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시온산은 기쁨의 잔치가 벌어지는 곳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는 시온산을 두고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이 모인 곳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거룩하게 되어 하나님과 기쁨의 잔치를 누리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현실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문제와 위기를 겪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힘겨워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를 보내시어 자신과 우리와의 막힌 담을 예수의 피로 허무셨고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천국 잔치를 누릴 수 있는 복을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지상의 교회를 통해 누릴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건물이 교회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나 자신이 교회이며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한 거룩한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는 온전한 교회를 두고 기도하고 또 먼저 내 자신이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거룩함을 누려나가는 존재가 되도록 기도하며 힘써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첫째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온전히 기뻐하는 나의 마음이 되도록 그리스도께 간구와 도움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도움 없이는 자꾸 죄의 종노릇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시온산에서 누리는 천국의 잔치보다 썩어질 세상 낙이 좋아 보이는 우리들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늘 말씀과 기도로 천국의 기쁨과 소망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 세상의 권력자도 무너뜨릴 수 없는 여호와의 성 안에서 기쁨의 잔치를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내 마음에 참된 평안이 오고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우리의 요새이십니다. 세상 밖을 보며 가짜 행복 또 가짜 기쁨을 느끼지 마시고 묵상과 기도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과 기쁨을 누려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나를 자녀 삼아 주시어 이 땅에서부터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며 헛된 영광과 아름다움에 속을 때가 많습니다. 도리어 천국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어려움을 느끼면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천국의 기쁨과 하나님 나라가 우리 마음에 임하는 영적인 사실들을 누려나가는 삶과 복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